안녕하세요, 아빠또게임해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저사양으로도 돌릴 수 있는 꿀잼 스팀 게임. 인트로 긴 거는 딱 질색이니까 바로 시작! 이이소라는 명대사로 유명한 역전재판 시리즈. 법정 배틀이라는 전에 없던 특이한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큰 인기를 끌었죠. 트릴로지 출시 전만 해도 콘솔 독점이다 보니 구경만 했었는데 드디어 스팀에 입점! 게임 진행은 살인사건이 발생한다. 억울한 사람이 용의자로 몰린다. 주인공이 단서를 찾아 재판에서 진범을 밝힌다는 식이죠. 각각의 에피소드와 세부적인 내용은 달라도 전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이 게임의 가장 큰 재미는 바로 재판에 있는데요. 재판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할 것 전혀 없습니다. 먼저 사건의 맥락을 잘 파악한 다음 증인의 증언을 듣다가 허점이 보이면 바로 이이소로 태클을 걸고 반박할 만한 증거를 제시하면 끝! 간단하죠? 이이소 한방에 불리한 상황을 역전할 때의 쾌감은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통쾌합니다. 다만 텍스트 위주의 게임이다 보니 많은 대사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크 오브 더 닌자는 돈스타브로 유명한 클레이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게임입니다. 카툰풍의 그래픽에 선혈이 낭자한 잔인한 연출이 특징인 암살 액션 게임이죠. 최근 몇 년 트렌드를 보면 잠입, 암살은 액션 게임에 빠질 수 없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게임들에게 잠입, 암살은 부가적인 요소일 뿐인데요. 마크 오브 더 닌자처럼 암살을 전면에 내세운 게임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암살 방법. 뒤에서 암살, 위에서 조용히 내려와서 암살, 무거운 물건 떨어뜨려서 암살, 조명 끄고 암살, 놀라게 해서 멘탈 나갔을 때 암살 등 주변 지형지물이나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이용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찾아보니 컨트롤만 되면 불살 플레이도 가능하더라고요. 잠입 암살 좋아하신다면 적극 추천! 더 코마2는 익숙한 장소인 학교를 무대로 우리에게 친숙한 귀신, 도깨비, 무당이 등장하는 신토불이 K 공포 게임입니다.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나온 주인공이 뒤틀린 세계에 갇혀 개고생한다는 내용이죠. 시점이나 그래픽 차이가 있긴 하지만 학교를 배경으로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필요한 물품과 단서를 찾고 귀신으로부터 생존한다는 점에서 국산 공포게임의 시조새격인 화이트데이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데이에 수위 아저씨가 있었다면 더 코마2는 섹시한 선생님 귀신이 등장하죠. 탐색하다 보면 선생님이 겁나 큰 소리 지르고는 플레이어를 쫓아오는데 잡히기 전에 얼른 어딘가에 숨어야 합니다. 그런데 달릴 때 소모되는 스태미나의 제한이 있고 호신용 스프레이가 없을 때 잡히면 바로 사망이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잘 공감 안 되는 외국산 공포 말고 익숙함에서 오는 공포를 느끼고 싶다면 적극 추천! 개구리들의 습격으로 왕국은 폐허로 변하고 주인공이 무너진 나라를 다시 재건한다는 스토리. 테일즈 오브 아이언은 만화를 보는 듯한 그래픽에 쥐왕국, 개구리 왕국, 두더지 왕국 같은 동화적인 설정이 가득한 액션 RPG 장르입니다. 설정은 동화 같지만 연출이나 분위기는 어른들이 볼 법한 잔혹 동화에 가까운데요. 맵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둡고 암울한 건 기본이고 적을 처치했을 때의 표현도 꽤나 잔인한 편이죠. 전투는 요즘 대세인 소울 스타일, 회피, 패링, 약공격, 강공격을 적절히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회피와 패링 타이밍을 알기 쉽게 표시해줘서 정통 소울류만큼 어렵지는 않죠. 거기다가 타격감도 좋아 기본적으로 싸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레벨 개념이 없어 성장 요소가 전무합니다. 더 좋은 무기를 장비해야 강해지는 식이죠. 그리고 기술, 마법이 없어 평타의 싸움으로 일관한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이 게임은 제 인생 JRPG입니다. 개인적으로 스팀에 입점한 파판 중에 이걸 최고로 꼽고 싶은데요. 개성 강한 캐릭터, 가슴 저미는 슬픈 스토리, 적절하게 양념 역할을 하는 미니게임, 노가다 전투 시스템, JRPG 장르 한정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인간들을 괴롭히는 신을 무찌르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소환사 유나와 그녀를 지키는 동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투는 CTB 시스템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민첩한 캐릭터는 더 자주 움직일 수 있고 큰 기술 쓰면 턴이 늦게 돌아오는 시스템입니다. 전투 도중 멤버 교체도 가능해 CTB 시스템을 함께 고려하면 전략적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육성도 JRPG 치고는 자유롭습니다. 처음에는 캐릭터마다 특성이 뚜렷하지만 노가다를 통해 다른 캐릭터의 스킬 트리 루트를 탈 수 있고 플레이어가 시간만 투자한다면 그야말로 짬뽕 캐릭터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과도한 선형적 진행, 너무 가혹한 최종 무기 입수 조건 정도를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시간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거나 JRPG 좋아하신다면 꼭 해봐야 할 작품입니다. 마법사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강력하고 현란한 마법을 사용할 수 있지만 비교적 약한 피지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후방에서 지원하는 모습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위자드 오브 레전드의 주인공은 엄청난 피지컬에 근접, 원거리 모두 커버하는 초강력한 마법사입니다. 이 게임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로그라이크 장르. 플레이어는 불, 바람, 대지, 번개, 물, 혼돈 속성 마법 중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마법을 골라 싸울 수 있습니다. 100개가 넘는 마법이 등장하는데 각각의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해 2D 그래픽임에도 불구하고 보는 재미가 큰 게임입니다. 그리고 액션 게임에 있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타격감도 좋은 편이죠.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게 했던 작품입니다. 괴물과 해충이 득실거리고 거친 환경으로 사람이 살기 힘든 오지. 그곳에서 보물을 찾기 위해 주인공 일행이 고군분투한다는 내용이죠. 큐리어스 익스페디션 2는 탐험가가 되어 한정된 자원으로 보물을 찾는 게임입니다. 출발하기 전 음식과 필요한 물품을 챙깁니다. 돈이 넉넉한 게 아니니 선택과 집중은 필수죠. 그리고 멘탈 잘 터지는 투덜이 동료들도 챙깁니다. 오지에서는 이동할 때마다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죠. 전투는 주사위를 이용한 턴제. 이 정도 설명을 하면 게임 잘 아시는 분들은 어떤 게임이 떠오르실 겁니다. 바로 다키스트 던전. 스트레스 관리, 운빨 요소, 쓰고 버리는 소모성 동료들까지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다키스트 던전과 비교해보면 좀 더 가볍고 쉬운 게임이죠. 다키스트 던전의 스트레스가 싫다면 이 게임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라 생각하는데 의외로 안 팔린, 덜 알려진 숨은 띵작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저사양 컴퓨터를 위한 스팀 게임 추천이었습니다. 슬기로운 스팀 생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